봉숭아 김상욱 비오자 장독간에 봉숭아 반만 벌어 해마다 피는 꽃을 나만 두고 볼 것인가 세세한 사연을 적어 누님께로 보내자 누님이 편지 보고 하마 울까 웃으실까 눈 앞에 삼삼이는 고향 집을 그리시며 손톱에 꽃 물들이던 그날 생각하시리. 양지에 마주 앉아 실로 찬찬 메어주던 하얀 손가락 카락에연분는그 손톱은 지금은 꿈 속에 보는 듯 힘줄만이 선우.